자, 안녕하세요. 네. 자, 책은 29쪽입니다. 우리 지금 환경하다가 도중에 끝이 났을 겁니다. 71번 할 차례 맞죠? 그죠? 네. 자, 요번에 부산에서 나온 겁니다. 그죠? 이런 문제는 끊임없이 나오네. 자, 그런데 수돗물 수질기준 항목에 포함되는 것은, 그래서 우리 수돗물 수질기준 엄청 많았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를 물어보고 있어요. 근데 눈에 딱 보이지 않나요? 알루미늄이죠. 그래서 제가 수돗물만 열심히 먹어도 알츠하이머병에 걸린다, 뭐 이렇게도 표현했었을 겁니다. 요거 몇을 넘지 않을 것 있었었는데 기억하세요? 0.2 ppm을 넘지 않을 것이라고 돼 있고요. 그럼 나머지는 총인, 총질소, 클로로필 이런 것들은 호소, 뭐 하천 이런 곳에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요거 유인물 잠깐 보겠습니다. 유인물. 오늘 나눠드린 게 아니라 저번 주에 나눠드렸죠. 유인물에 그때 57번까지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59번 하겠습니다. 우리 활성온이법, 살수여상법 뭔지는 아실 거고, 시험 문제가 얘네 둘을 비교하는 문제가 제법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비교하려고 왔는데, 자, 이 중에서 파리가 되게 많이 생기는 게 누군지 아세요? 파리가 가장 많이 생기는 거. 살수여상법 많이 생긴다 그랬고, 하여튼 계속해서 볼게요. 자, 수량 변화에 대응이 가능하다. 자, 수량 변화에 대응이 가능한 거는 살수죠. 그렇죠? 그런데 비해서 대응이 불가능한 게 활성온이법이라고 얘기를 했을 거고, 자, 2번입니다. 유지비가 적게 든다. 자, 유지비 적게 드는 거는 살수여상법. 그래서 말 그대로 압력만, 수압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표현했었습니다. 수압. 자, 3번. 보다 경제적이고 적은 처리 면적이어도 된다. 요게 활성온이법입니다. 그러니까 활성온이법이 적은 처리 면적이어도 돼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경제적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주요 공정은 포기조, 침전조, 슬러지, 반송설비 이거 있었었는데 요 단계를 거치는 거 활성온이법. 네, 그래서 이때 슬러지 bulking 현상이 일어난다. 이게 또 표현했었을 겁니다. 자, 포기용 동력이 많다. 포기용 하면 산소를 많이 줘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활성온이법. 그런 반면에 수압이 높아야 된다. 이거는 살수여상법. 자, 파리와 악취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수여상법. 자, 여덟 번째입니다. 막의 표면에는 호기성, 그리고 막의 저부, 밑에는 혐기성. 그래서 두 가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게 살수여상법 아실 거고, 잉여온이, 아까 말한 슬러지 bulking 현상이 많은 거는 활성온이법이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거 개념, 이거 혹시 모르실까봐, 모르시겠죠, 당연히. 이런 것도 있다는 걸 좀 알고 공부하려고. Downwash 현상이 있고, acid shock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환경에서 나온 얘기예요.
Downwash 현상은 이거예요. 자, 굴뚝이 있어요. 굴뚝에서 연기가 나잖아요. 연기가 나는데 바람이 강하게 불어. 그럼 연기가 어떻게 될까? 흩어지겠지 뭐. 그러니까 연기가 나오고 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바람이 워낙 세니까. 그러면 밑으로 떨어지면 결국 공기 오염이 엄청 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바람이 불면 여기에 내보내는 속도를 더 강하게 한 2배 정도 강하게 해야 돼. 그래서 바람이 분다? 그럼 이걸 좀 세게 돌립니다. 그래서 2배 정도 해서 위로 올라가게끔. 이런 거를, 그러니까 downwash는 뭐냐면 이게 굴뚝이 있을 때 바람이 불면 이 연기가 밑으로 떨어지는 거를 downwash 현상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Downwash 현상을 없애려면 요 풍속의 2배 정도 강하게 연기를 뿜어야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걸 우리 얘기하는 거고. 자, 볼게요. 굴뚝의 수직 배출 속도에 비해서 자, 굴뚝 높이의 평균 풍속이 크면